양찌님.
네.
양찌님. 양찌님도 이거 유튜브 올라가도 돼요?
유튜브요?
네.
네.
이거 영상, 네, 된대요. 그럼 시작할게요.
뻔퓨님이 유튜버 하세요?
아니, 저 아니에요. 노마이크 봉제인형 유튜브에 봉제인형이라 치면 나올 거예요.
아, 우와.
해야 되는데 나 부왕한테 걸리면 죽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범인님.
Hi.
아이.
어, 저 보미님. 아니, 이거 펠리칸 먹히는 건 좀. 아니, 보미님이 부왕님은 아니시잖아요. 제가 부왕님, 아까 먹지도, 아니, 보미님 먹지도 않았는데, 저를 이렇게 대파 드시면 곤란해요.
죄송해요.
이거 캐거 같은데요? 네모님이 썰고 신고했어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캐거 아니에요.
캐거가 아니라, 나 이거 내 앞에서 이분이 장의사 있어 해갖고, 장의사세요? 하고 물어봤는데, 오신 세 분이 썰건데, 저거 전문업자거든요? 아, 나 내가 신고한지 전혀 몰랐어요. 난 그래서 캐거라고 외친 건데, 전문업자예요.
누가 썰었어요?
이거 뮴님이랑 같이 온 세 분,
저랑 아이고님이랑 다님이랑 냉호님이랑 부왕님이랑 다섯 명이서 있었는데 위에 올라가가지고 제가 예배구덩이 쪽에서 희생제단 쪽으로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근데 제가 봤을 땐 냉호님이 썰고 신고한 걸로 봐가지고 전 캐건 줄 알았거든요.
저, 저, 저 먼저 말하고 직업 말할게요. 저랑 부왕님이랑 그 괴물 있는데 앞에서 미션하고 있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부왕님이, 그러니까 저 거기 먼저 왔고 부왕님이 바로 뒤따라오셨어요. 근데 부왕님이 장의사 있다고 해갖고 혹시 장의사세요? 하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부왕님이 말을 안 하시고 계속 미션만 하시길래 아 장의사냐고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때 뮴님이랑 누구랑 해서 그 괴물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셨어요. 근데 오자마자 어떤 분이 부왕님을 나는 처음에 먹은 줄 알았는데 바로 신고되길래 아 이거 펠리칸이 먹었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저거예요. 전문업자.
그게 뮴님이랑 누구예요? 누구누구예요?
뮴님밖에 기억이 안 나요.
저랑 아이고님이랑 다님인데,
네, 저요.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셋이 왔잖아요.
맞아요. 저희 셋이.
근데 제가 느꼈던 거는 뮴님이 썬 게 아니라 살짝 이름 기신 분이 썼다고 생각, 먹었거나 썰었다 생각했거든요. 아이고님 아니면 도아님? 뮴님은 그 움직이는 게 아니었어요. 살짝 위에 분이 썰면서 내려온 저거 모션이셨는데 살짝 좀
그럼 도아님일 거예요.
화려했거든요.
반인밖에 안 되는데요.
아니 아니 아이고님이랑 도아님 둘 다 가능해요.
왜냐면은
왜냐하면 살짝 화려해서 이게 좀 헷갈려요.
아니 근데 잠깐만.
아, 네.
아이고님은 안 돼요. 아이고님은 안 되는 게 저랑 옆에 딱 붙어 있었고 도아님이 약간 내려가는 모션이고 냉호님도 부왕님한테 붙는 모션이라.
근데 왜 세 명이나 있었는데 거기서 썰었다는 게 이해가 안 가요. 전문 업자인데?
몰라요. 저는 아이고님하고 직공하면서 가고 있었어요.
그럼 도아님을 먼저 달죠.
근데 저분 원래 그래요. 저는 지금 뭐예요?
저요? 전문업자인데요. 오리가 맞아요. 꼬리 잘렸는데요.
잘 가요. 와!
일단 이번 킬에 뮴님 안 되고 냉호님이 도아님 잡았으니까 도아님도 아 여기 시체는 서쪽 보물방 보물방인데 그 돌 굴러오는 데에서 좀 오른쪽으로 떨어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럼 딸깍님도 안 돼요. 딸깍님이랑 냉호님이랑 저랑 같이 태어나서 냉호님이랑 딸깍님 할 말 있다고 두 분 밑으로 가셔가지고 제가 훈련소 쪽으로 가고 있었고 뮴님이 묘실 위쪽으로 올라가시는 거 봤어요.
아, 뮴님은 저랑 같이 풀링이어가지고 뮴님 안 되고 그럼 아이고님이랑 봉제인형님인데 저는 아이고님 같은데.
저는 딸깍님이랑 만났다가 서로 화들짝 놀라면서 헤어졌는데 이거 올려서 다시 집합소 갔다가 창고 갔거든요.
어, 말도 안 되는데.
아이고, 아니, 딸깍님 저랑 풀링인데요? 저랑 같이
아,
네, 저
태어났는데.
그러니까 딸깍님은 예배 구덩이 근처에서 한번 슬쩍 마주쳤어요.
냉호님이랑 풀링인데요.
그거 못 보셨어요?
완전 태어났을 때 초반이야.
네, 그러니까 그때 마주치고 제가 집합소 쪽 가려다가 창고로 백해서 창고 미션하고 야영지 쪽 가고 있어요.
어? 제가 창고인데요?
저는
야영지 가고 있어요.
아이고님 맞는 것 같은데 지금 동선이 네온님, 딸깍님, 컨님 다 안 되고 뮴이랑 뼘뼘 안 되고 봉제인형님이랑 아이고님 두 분 중인데 도아님이랑 아까 뮴님 아이고 도아 이렇게 셋이 엮여 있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고님 이 스택이라서 아이고님 달아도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 달리기 전에 한마디만 해도 될까요? 뿜뿜님 캐거예요.
아.
뿜뿜님 캐거예요. 그리고 왜 네오님이 저분이 캐거예요? 캐거 아니었는데 아까.
네? 아니, 전문이라 생각을 못하고 저는 제가 신고한지 몰랐다니까요.
저 캐거 직업 아신 줄.
아니 세상에. 우리 캐거 왜 데리고 가요?
냉호님 보셨어요?
쏘인다 했죠.
됐다. 냉호님 저기.
어?
어,
왜요? 아니 하면 어떡해.
어, 뭐죠?
아니, 왜 해요? 나 장의사인데?
네.
아, 죄송해요. 갑자기 써놓은 걸로 봐가지고 제가.
내가 그래서 아까,
아, 근데 그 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니까 도아님한테 왜 장의사요? 물어본 이유가 내가 장의사인데 도아님 자기 장의사 있다 해갖고, 에? 하고 물어본 거였어요.
네, 장의사 부검 중이었어요.
아, 죄송합니다. 그냥 털썩하고 썰리는 건 봐가지고 어, 썰었다 이러고 신고를 해버린 거라서요.
아니, 근데 뮴님이 저한테 흉쟁이라고 했거든요. 태어나자마자. 근데 <laughs> 이게 이거를 샤킹인지 몰라갖고 그냥 말아갖고 했는데.
우리 펠컨 잡은 적이 있을까요? 잡은 적도 없고 오리 하나 펠컨 하나 아니면 그럴 것 같죠.
네.
아, 근데 뮴님 말로는 아, 나 이제 쏘이겠다 하시긴 했거든요. 이게 맞는진 모르겠어요.
저의 생각으로는 지금 암살이 뜰 것 같거든요.
근데
아니었으면 뮴님이 암살이거나.
저는 딸깍님 아니면 냉호님 중에 한 분 그거실 것 같은데 뮴님이 흉장이었으면 딸깍님이나 냉호님 중에 한 분이 오리셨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그 제가 왜 장의사겠어요? 딸깍님이 썰었으니까 제가 장의사로 부검하겠죠?
그러니까 왜 제가 떨었냐면은 그 아까 처음에 냉호님이 전문을 밟았을 때 있었던 사람이 3명이잖아요. 그래서 오리를 가망성이 너무 높고 지금 뮴님은 썰어봐도 될 것 같다고 해서 썬 거고 냉호님이 부검 중이었거든요.
이거 두 분 직공하시면 안 돼요? 봉제님이랑 콘님 3일에서.
아니요, 부검 도중에 안 끝났는데 컨님이 신고를 벌써 하셨어요.
신고하셨어요, 콘님은. 이거 3일 해서 빨리 합시다. 아니, 콘님이 도도새라면 도도생 승 줄까요?
도도새 드릴게요.
저도 돼요. 상관없어요.
오리승은 못 주겠어요, 펠리컨이나. 어? 전 진짜 도도새 눌렀는데?
도도새도 안, 어? 망했다. 아니, 봉제님 차라리 총 쏘고 그냥 암살 하시지. 펠컨, 그냥 총? 네.
잠깐만요. 나 데리고 가. 무서워요. 뒤에 봉제인형 따라오잖아요.
아니야.
봉제님, 뭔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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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엥? 비둘기가 이겼네, 이게?
와.
아.
이거 도아님.
봉제는 절대 못 이겨.
아, 이거 뮴님 진짜 개웃겨. 이거 죽어서 보는데, 진짜.
뮴님, 나 진짜 뮴님 죽일 거야. 진짜 기대해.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웃겼어. 아, 이거 유튜브 각이에요.